이미 선택은 시작되어 있었습니다. 떠나는 순간 배신이 됩니다. 머무는 순간 점유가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남이 당신을 대신 결정합니다. 어떤 자리는 앉는 순간부터 떠날 수 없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자리에 앉은 사람이 무능해서도 판단이 느려서도 아닙니다. 자리 자체가 이미 떠나는 선택을 허용하지 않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간은 바로 그런 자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지역을 맡았습니다. 그 지역은 공식적으로는 임시였지만 실제로는 누군가 반드시 책임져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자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위험해졌다는 점입니다. 떠나면 배신으로 해석되고 머물면 점유로 해석되는 구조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그 사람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가 어떤 조건 속에 서 있었는지를 봅니다. 그가 무엇을 선택했는지가 아니라 왜 선택지가 모두 위험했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끝까지 함께 봅니다. 우리는 결과를 보지 않습니다. 결과를 보는 순간 우리는 당시 그 사람이 서 있던 자리를 이해할 수 없게 됩니다. 결과는 모든 선택을 정당화하거나 모든 선택을 비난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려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려는 것은 선택이 불가능해지는 순간의 구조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먼저 왜 이 자리가 공백을 허용하지 않았는지부터 살펴봅니다. 그 자리에 누군가 앉아야만 했던 이유를 먼저 이해해야 왜 떠날 수 없었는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함께 가겠습니다. 그 시기 형주 일대는 복잡한 상태였습니다. 한 지역이 여러 세력의 이해관계 속에 동시에 놓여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소유권은 불명확했지만 실제로는 누군가 그 지역을 관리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관리자가 없는 지역은 곧 다른 세력이 차지할 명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형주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지역을 맡은 상태였습니다. 소유한 것이 아니라 맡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맡은 자리와 소유한 자리의 경계가 시간이 지나면서 흐려진다는 점이었습니다. 맡은 자리에 오래 앉아 있으면 그 자리는 점점 소유한 자리처럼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외부에서 볼 때는 이미 그 지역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내부에서 볼 때는 여전히 동맹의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중립적이지 않았습니다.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오는 동안 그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실 자체가 점점 더 강한 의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자리를 떠나는 선택지는 점점 더 희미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떠나는 순간 그동안 그 지역을 관리하며 쌓아온 군사적 기반이 한순간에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처음부터 이 구조를 알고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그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가 알 수 있었던 것은 지금 당장 이 지역을 비우면 다른 세력이 들어올 것이라는 사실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알 수 없었던 것은 매일 해가 뜨고 지는 동안 떠나는 선택 자체가 조금씩 불가능해진다는 구조였습니다. 여기까지가 그가 당시 서 있던 자리의 기본 조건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관우는 세 가지 위험을 동시에 봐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단기적으로 가장 안정적으로 보였습니다. 군사적 기반도 유지되고 내부 동맹도 유지되며 외부 세력의 직접적인 충돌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관우가 볼 수 있었던 정보는 바로 이 부분까지였습니다. 이 선택이 합리적으로 보였던 이유는 아직 명확한 위협이 가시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동맹 내부에서는 큰 불만이 표출되지 않았고 외부 세력도 당장 움직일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선택은 지금 당장은 문제가 없다는 판단 위에서 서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관우가 알 수 없었던 것은 문제가 없는 상태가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였습니다. 문제는 이 안정이 증거가 아니라 착시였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자리를 정리하고 물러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명분상으로는 가장 깔끔해 보였습니다. 동맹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되고 외교적 신뢰를 유지할 수 있으며 향후 분쟁의 빌미를 사전에 차단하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이것 역시 당시에는 충분히 고려 가능한 선택지였습니다. 이 선택이 합리적으로 보였던 이유는 명분이 여전히 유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킨다는 태도는 향후 다른 동맹 관계에서도 신뢰의 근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관우가 알 수 없었던 것은 명분과 실리 사이의 간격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벌어지는가였습니다. 명분을 지키는 순간 설 자리가 먼저 사라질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주도권을 쥐고 상황 자체를 재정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가장 적극적인 형태였습니다. 형주 지역의 실질적 지배권을 공식화하고 다른 세력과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하며 향후 협상에서 더 강한 위치를 확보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이 선택이 합리적으로 보였던 이유는 이미 실질적 지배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명분만 따라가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고 있는 것을 공식화한다는 논리는 그 자체로 설득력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관우가 알 수 없었던 것은 공식화하는 순간 다른 세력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였습니다. 강해지는 순간 모두가 한 번에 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관우는 이 세 가지 선택지를 모두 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각 선택지가 실제로 작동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각 선택지는 표면적으로는 서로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모두 같은 방향의 위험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험은 당시에는 일부만 보였습니다. 이제 선택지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 선택지, 지금 자리를 유지하는 선택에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숨어 있었습니다. 여름이 가을로 넘어가는 동안 관우가 형주에 머무는 사실 자체가 다른 세력에게는 기정사실화된 점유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임시관리로 보였던 자리가 날이 갈수록 실질적 지배로 읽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해석은 관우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 밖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관우가 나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고 말해도 외부에서는 이미 그는 결정했다고 해석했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해석의 문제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반납 자체가 불가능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을 오래 관리할수록 그 지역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에 대한 책임이 관우 개인에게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세금을 거두면 관우의 결정이고 방어선을 구축하면 관우의 판단이며 인사를 단행하면 관우의 권한 행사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쌓이는 동안 반납하는 선택은 점점 더 무거운 책임을 동반하게 되었습니다. 반납하는 순간 그동안 그 지역에서 발생한 모든 일에 대한 책임을 누가 지는가라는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관우에게 귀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머무는 선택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떠날 수 없는 선택으로 변형되었습니다. 여기서 구조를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것은 관우가 선택을 미룬 것이 아니라 선택을 미루는 동안 선택의 성격 자체가 바뀐 것입니다. 당시 관우는 행동이 아니라 자리의 의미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선택지, 자리를 정리하고 물러나는 선택에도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떠나는 순간 관우는 형주 지역에서 쌓아온 모든 군사적 기반을 잃게 됩니다. 군사적 기반은 단순히 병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향후 협상에서의 발언권이었고 동맹 내에서의 위치였으며 다른 세력을 견제할 수 있는 실질적 수단이었습니다.
떠나는 순간 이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떠난 이후에는 다시 돌아올 명분도 사라진다는 점이었습니다. 한번 떠난 자리는 다시 앉을 수 없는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관우가 알 수 없었던 것은 그가 떠난 이후 그 자리를 누가 차지할 것인가였습니다. 만약 적대적인 세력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면 관우는 떠나는 순간 새로운 위협을 만들어낸 셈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번만 더 뒤를 보겠습니다. 따라서 떠나는 선택은 선택 이후 다시 선택할 위치 자체를 지우는 선택이었습니다. 명분은 지킬 수 있지만 명분을 지킨 이후 서 있을 자리가 사라지는 구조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손해를 보는 선택이 아니라 향후 모든 가능성을 포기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세 번째 선택지, 주도권을 쥐고 상황을 재정의하는 선택에도 치명적인 리스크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 선택은 가장 적극적인 형태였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형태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택은 모든 세력을 동시에 경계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상황을 재정의한다는 것은 기존의 약속과 합의를 새롭게 쓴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동맹에게는 신뢰의 붕괴로 읽혔고 적대 세력에게는 도발로 읽혔습니다. 관우가 나는 실질적 지배를 공식화한다 고 선언하는 순간 손권은 관우가 약속을 깼다고 해석할 수 있었고 조조는 유비 진영이 팽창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행동이 아니라 해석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선택이 성공하지 못하면 회복 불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성공하면 주도권을 확보하지만 실패하면 구조를 망가뜨린 자로 기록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성공 여부는 관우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변수에 달려 있었습니다. 손권이 어떻게 반응할지, 조조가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유비가 언제 돌아올지, 이 모든 것은 관우가 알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선택은 성공과 실패 사이에 중간 지점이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얻거나 모든 것을 잃는 구조였습니다. 관우가 당시 알 수 없었던 것은 바로 이 세 가지 선택지가 모두 같은 방향으로 수렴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책임은 남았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명분은 줄어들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시간은 불리하게 흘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이 상황에서 쉬운 선택이 없었던 이유는 선택지들이 서로 독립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각 선택은 다음 선택의 조건을 만들었고 그 조건은 다시 선택의 폭을 좁혔습니다. 머물면 떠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떠나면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움직이면 모든 세력의 경계 대상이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선택지들 사이에 순환 구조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머무르지 않으면 떠남이 더 위험해지고 떠나지 않으면 재정의가 불가능해지고 재정의하지 않으면 머물미 강제되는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관우가 어떤 선택을 미루든 다른 선택지가 자동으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구조에서 관우가 선택을 미룬다고 해서 정보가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택 가능한 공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시간은 정보를 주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을 닫아가는 방식으로 작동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는 동안 관우가 볼 수 있는 선택지는 점점 줄어들었고 각 선택지가 동반하는 위험은 점점 커졌습니다. 관우가 당시 알 수 없었던 가장 중요한 정보는 다른 세력들의 내부 계산이었습니다. 손권이 형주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조조가 언제 움직일 것인지, 유비가 돌아온다면 언제쯤일지, 이 모든 것은 관우가 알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 없이는 어떤 선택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관우가 정보를 얻으려고 시도하는 그 시간 동안에도 구조는 계속 변형되었다는 점입니다. 정보를 수집하는 행위 자체가 시간을 소비했고, 시간을 소비하는 동안 선택지는 더 좁아졌습니다. 따라서 정보를 기다리는 선택도 실제로는 하나의 선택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춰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관우가 서 있던 자리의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 관우에게는 정답이 없었습니다. 정답이 없었다는 것은 그가 무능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 자리 자체가 정답을 허용하지 않는 구조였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자리는 앉는 순간부터 이미 선택이 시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앉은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것은 비단 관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맡게 되는 프로젝트도, 가족 안에서 떠맡게 되는 역할도 때로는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임시로 맡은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은 점점 더 떠날 수 없는 책임이 됩니다. 관우는 형주에 머물렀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가 왜 머물렀는지, 그 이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오늘 우리가 다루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룬 것은 왜 그 자리가 떠날 수 없는 자리였는지입니다. 관우는 형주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 남아 그 지역을 계속 관리했습니다. 이 선택 이후 관우가 서게 된 자리는 이전과 달랐습니다. 그는 이제 임시 관리자가 아니라 실질적 지배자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해석은 관우가 원한 것과 무관하게 외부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해석은 관우가 이후 마주하게 될 모든 상황의 전제가 되었습니다. 선택은 결과를 만들지 않습니다. 선택은 다음 조건을 만듭니다. 관우의 선택 이후 그가 서 있는 자리의 성격이 바뀌었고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선택의 종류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관우는 형주를 지키는 위치가 아니라 형주를 차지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위치에서는 이전과 다른 종류의 압박이 만들어졌습니다. 동맹은 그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적대 세력은 그를 경계하기 시작했으며 내부에서는 그의 판단에 모든 책임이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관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때때로 떠날 수 없는 자리에 앉습니다. 그 자리는 처음에는 임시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떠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쉬운 선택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지금 맡고 있는 일이 처음에는 잠깐만 도와달라는 요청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는 동안 그것은 당신이 책임져야 하는 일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 일에서 손을 떼려고 할 때 왜 중간에 그만두느냐는 질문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관우가 서 있던 자리는 바로 그런 자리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춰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떠날 수 없는 자리에 앉아 있는 건 아닙니까?